지금 구리값이 톤당 10,000달러입니다. 고물로 돈을 어떻게 버느냐. 톤당 10,000달러는 이유는 구리 최고가 구리값, A급 구리값, 그러니까 키로당 11,000원에서 12,000원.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핫바리 C급, 이거는 7,100원에서 7,200원. 1, 2, 3, 1, 2, 3. 그리고 요거 중동은 8,000원에서 8,500원, 8,000원에서 8,500원. 그러면 돈이 얼마야? 그건 10kg만 돼도, 요게 지금 1, 2, 3가 10kg가 되거든요. 10kg면 얼마야? 7만원이야. 7만원이 넘어요. 그럼 요거는 10kg가 안 돼요. 요거는 0, 요거는 2kg밖에 안 돼. 지금 현 무게로. 요거는 중동이야. 요거는 하동이고. 제가 가지고 있는 구리는 상동은 없어요. A급은 없어요. 11,000원짜리는 없어. 12,000원짜리도 없고. 그리고 저번에 작업한 신주, 뚜꾸기 신주, 이것도 구리값이 올랐으니까 당연히 이것도 오릅니다. 당연히 이것도 올라요. 현 시세로 따지면 그러면 얼마나 오를까? 3,500원에서 4,000원 키로당. 그런데 이게 무게가 저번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무거워요. 이게 무겁다고. 그러면 예를 들어서 3,000원, 500원에서 4,000원 친다 쳐도 10kg만 가져가도 4만원이야. 비싸죠? 비싸요. 아주 비싸. 그럼 요건 얼마야? 요건 노란 신주야. 노란 신주인데 이거는 5,000원, 5,000원 이상이 넘어요. 그러면 5,100원에서 5,200원 정도 한단 말이야. 노란 신주, 수도꼭지 신주 말고. 이거는 그러면 얼마야? 5,100원에서 5,200원, 5,300원 그 정도 합니다. 그러면 1kg에서 5,100원에서 5,200원에서 하면은 10kg면은 5만원 이상이 넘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작업철. 작업철이라는 게 있어요. 작업철. 하도 내가 작업을 해도 구리가 안 빠진다. 요 구리가 있는데, 구리가 지금 보이는데, 지금 구리가 보이시죠? 구리가 지금 보입니다. 근데 구리가 안 빠져. 근데 작업철로 빼놔. 근데 요거는 플러스 알파 1kg당 300원 내지 400원은 받습니다. 그리고 약간 여기서 틀어서 콤프. 이거 그냥 우리가 쉽게 얘기해서 콤프라고 얘기해요. 콤프. 콤프. 아이, 카메라 또 콤프. 콤프. 보통 키로에 500원 내지 600원은 받아요. 키로에 그런 500원 내지 600원은 받아요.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더 받아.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 지금 현 시대로 따지면은 고물 하기에는 딱 좋은 시대다. 왜? 고물값이 올랐거든. 뭐 박스나 뭐 책이나 이런 거는 별로 지금 중간식이라서 그 정도는 괜찮아요. 박스하고 책하고는 평균치야. 아주 평균치로 좋아. 좋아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 요 캔이 제일 좋은 게 뭐냐면은 가벼워요. 지금 2011년도 이후에 구리값이 최고치인데 요게 오르면 요것도 올라. 이게 캔 가격이 300원, 400원 하다가 지금은 1000원까지 올랐어. 그러면 가격이 얼마야? 10kg만 해도 10,000원이야. 요것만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한 개씩 주워도 돈을 번다고. 돈을 버는 게 요거예요. 그래서 그때 제가 말씀드린 게 요걸로도 돈을 벌 수 있어요. 무슨 뭐 고물쟁이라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모든 물건들을 일반 사람들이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는 틀려. 이거는 정말로 이거는 틀려. 왜? 돈을 벌 수가 있어. 왜? 저번에도 내가 얘기했지만 한 달 반에서 한 달 정도의 가격으로 치면은 웬만한 반찬값은 나와. 이게 부업이 된다고. 지금 이게 1,000원이야. 1,000원이라고. 1kg에 1,000원. 그러면 10kg면 10,000원이야. 이게 가벼워요? 가벼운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이 가벼운 게 2만원이 된다고. 요것도 마찬가지고. 이게 지금 무게가 이게 하나, 둘, 세 개, 10kg야. 그러면 지금 나는 지금 75,000원을 번 거야. 지금 현재 75,000원을 번 거야. 아셨죠? 그렇다고 해도 제가 무슨 구리 팔면 무슨 뭐 돈 벌어서 뭐 떼돈 번다 이런 얘기는 아니고, 그냥 저번에 그냥 보충 설명을 밖에 나가서 한 거예요. 보충 설명을. 이런 것도 있다라는 보충 설명. 돈도 벌 수 있고 돈 벌면 좋지. 서로서로 얼마나 좋아. 아무튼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샤 합니다. 빠샤.